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엠씨 치치.
뭐라고요?
치치.
아, 엠씨
엠씨 치치.
네, 우리 다 같이 만두를 배워볼 거예요. 자, 이것이 만두입니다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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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
만두, 만두.
하나, 둘, 시작.
만두, 만두,
만두, 만두, 만두, 만두.
오, 엄청 많이 따라해요. 엄청 많이. 짱,
짱.
나 잘 못 알아듣겠어요.
와, 저거 엄청 많이 따라해요. 엄청 짱.
진짜.
엄청 많이 따라해요. 짱.
아, 엄청 많이 따라해요. 짱이었다고 합니다.
네.
그 다음에 반짝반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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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
이 층도 해주세요. 이 층. 어, 봤어, 봤어.
좋아요. 네.
엄청 많이 따라해요. 짱,
짱.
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, 시, 시작. 반짝반짝. 반짝반짝.
반짝반짝. 좋아요.
반짝반짝. 그리고 대략 백 분 동안 앉아 계셨잖아요. 그렇게 앉아 있으면 여기 혈압순환에도 안 좋고 무릎에도 안 좋고 허리에도 안 좋고 그래요. 다 같이 일어서! 아, 좋아요.
엄청 많이 일어섰어요. 짱! 짱! 너무 신나서 그래.
진행 좀 해주세요.
적응이 어렵네. <laughs> 자, 그럼 한번 해볼까요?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만두 콜롬비아 빅서
No, Italia, love it, only.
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냠 만두. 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고 만두 만두
할 거예요. 만두 만두 하면서 사진 찍는 거예요.
꼭 따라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, 넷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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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자, 한 번 더 이 층.
반짝반짝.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
카지노
둘 다 고음 좋다. 자, 내가 이 형 목소리 듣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요. 이거 얼마 만에 듣는 거야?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. 이승현!
Mamma mia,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
놈과
Oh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
이렇게 불렀지.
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.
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고맙습니다. 아유, 이 층까지 이렇게 다 드리고.
아, 이 층도 잘 최고예요. 일 층 최고. 나 숨막혀 죽는 줄 알았어.
어, 정말
이 층 최고예요. 이 층 최고. 짱!
짱!
이거예요.
감동이에요, 감동.
너도 음정을 높여. 한 반 옥타브 높이면 돼.
안 옥타브.
감동이에요. 일, 이 층 전부 짱! 짱! 이거야, 좋아. 자, 저 가요. 어, 오케이, 좋아.
못 살아 내가.
너를 정말 좋아. 우리 하기 전에 점프 있어요. 점프, 점프 딱 뛰고.
어, 그게 뭐야?
있어요.
어, 그래, 어떻게?
점프를 뛰고. 그렇지. 이렇게 이거 되는 거예요.
이렇게 뛰고?
맞아요. 점프 뛰고. 오, 나왔어요. 이걸 널리 퍼뜨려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
시.
이게 사실 다 형 덕이에요. 제가 그 소식을 들었는데 형 진짜 짱이에요. 이거라도 기억에 남아있는 게 어디야. 짱! 자, 정말 수고하셨어요. 다음 주에 오늘 본 거 생각하시면서 힘내서 한 주 화이팅 하세요. 갈까요? 시작! 수고하세요.